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메이커의 시대가 온다라는 책을 제가 썼어요. 앞으로는 메이커의 시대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일자리는 2030년이 되면 20억 개가 사라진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도 이미 아시겠지만 대기업에서 점점 일자리를 줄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예측해요. 대기업들이 사라지는 시대가 2030년이다. 그죠? 대기업에 목매달고 여러분들이 내가 앞으로 대기업을 위해서 2년 3년 재수하거나 <laughs> 이런 일을 할 필요가 전혀 없어지는 시대가 온다라고 봐요. 메이커의 시대는 앞으로 스스로 메이커가 되면서 레이저나 아니면은 뭐 레이저 커터라 그래요. 3D 프린터 같은 거, 제가 지금 3D 프린터로 제 얼굴을 프린트를 했죠. 이런 거는 뭐 다양한 것들이 이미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에너지 혁명 2030에서는 메이커 센터도 만들고, 그 다음에 solar university 또는 뭐 solar college를 만들어서 solar에 가장 많은 일자리가 우리에게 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solar에 나오는 일자리는 solar college에서 앞으로 저희가 메이커 시대에 대비하여 가르칩니다. Solar college는 가장 먼저 5일만 배우면 돼요. Solar installation 해서 solar panel을 지붕 위에 누구나 다 올라가서 설치할 수 있는 거 5일만 배우면 돼요. 뭐 아줌마도 배우고 아저씨도 배우고 할아버지도 배워서 손쉽게 아주 설치할 수 있게 요즘에 물건이 아주 잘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지붕 위에 solar panel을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solar maintenance라 해서 solar 유지보수, 우리가 모든 사람이 5천만 명의 대한민국 국민들이 solar를 지붕 위에 깔았다라고 <laughs> 생각했을 때 얼마나 많은 유지보수 인력이 필요하겠습니까? 수많은 유지보수 인력들이 필요하죠. 새로운 일자리입니다. 일자리 다른 데 가서 뭐 대기업에서 일자리 찾는 것보다 앞으로 우리 동네에 내가 지붕에 있는 solar panel, 그리고 solar panel에서 생산하는 에너지를 각 가정에다가 어떻게 연결시켜주고, 한 달에 한 번씩 친구 집, 가족 뭐 아니면 친척 집을 그저 쭉 돌면서 메인터넌스 유지보수 해주고, 한 달에 200만 원, 300만 원 벌 수 있는 이런 수많은 일자리, 굉장히 아주 손쉬운 일자리예요. 그런 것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시골 같은 데에는 이미 뭐 도시도 마찬가지죠. 도시농업 해요.
베란다에다가, 그죠? 베란다 농업, 창문 농업, 윈도우 팜이라고 창문에서도 우리가 토마토 키우고 파도 키우고 <laughs> 뭐 다양한 거, aquaponics라고 해서 밑에는 우리가 물고기 키우고 위에는 또 채소 키워서 물고기도 잡아먹고 야채도 따먹고, 그뿐만 아니라 몸에 좋은 이런 다양한 것들을 합니다. 우리가 김천의 메이커 센터에 가면, 그죠? 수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3D 프린터를 놓고 공부를 해요. 그리고 내가 무엇을 만들어서 무엇을 어떻게 팔 수 있는가를 연구를 합니다. 거기 가면 블루베리 농장이, 그죠, 있어요. 블루베리 가지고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아이스크림, 블루베리를 뭐 갈아서 뭘 하든가, 아니면 아로니아라는 게 있어요. 아로니아 가지고 된장, 고추장 만들고, 아로니아 가지고 주스 만들고, 아로니아로 비누도 만들고, 다양한 걸 만들어서 이제는 스스로 이제 온라인 쇼핑몰에다가 우리가 만든 제품들을 올려서 판매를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멀티플레이어 일자리. 자, 메이커의 시대가 되면 스스로 자기가 물건을 만들어서 자기가 만들고 싶은 거 만들어서, 아니면은 자기가 인류에게 도움이 되는 이런 기술을 배워서 아주 편리하게 사람들에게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을 만들거나 건강에 좋은 물건을 만들어서 팔 수 있는 시대, 이런 시대를 메이커의 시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메이커의 시대의 기본이 되는 것은 3D 프린터로 이것처럼, 그죠? 제 얼굴을 프린트한다거나 뭐 물건을 다양한 것들을 프린트를 이미 해요. 그래서 엔진도 프린트하고, 그죠? 드론도 프린트하고 뭐 온갖 것들을 프린트해서 우리가 판매할 수 있는 이런 시대가 옵니다. 메이커의 시대, 앞으로 다가오는 메이커의 시대에는 우리가 어떤 공부를 하고 어떤 일자리, 어떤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는지 메이커의 시대를 읽어보십시오. 감사합니다.